A를 한번 봅시다. 하나는 were고 하나는 they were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에서부터 봐야 되겠지. He chose four president. 자, 그는 선택했다, 골랐다. 네 명의 대통령을. 자, 근데 who가 나왔어. 이 who는 뭐지? 관계대명사. 그리고 he thought 이건 뭐로 봐야 돼? 삽입이야. 괄호 쳐야 돼. 여기 있는 이 thought을 무슨 동사라고 부르지? 인식류라고 불러. 인식류 동사는 뭐야? 머리로 하는 동사들이야. 그래서 인식류에는 뭐가 있어? Think가 있고, believe가 있고, consider, suppose, 그치? imagine 이런 표현들. 머릿속으로 하는 이런 표현들이 있어. 얘네들은 어떻게 보통 쓰인다? 주어와 함께 이렇게 삽입으로 쓰인다. I think, I believe 이런 형태로. 문장에 어디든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어법 문제에서는 어디에 많이 나온다? 관계대명사 바로 뒤쪽에. 그래서 혼동을 주는 거지. 그리고 인식류 동사의 특성은 또 몇 형식이기도 하지? 5형식이기도 해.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어떻게 쓰이냐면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쓰이고 여기에 보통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가도 돼? To be라고 하는 표현이 들어가도 상관없어. 그래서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로 분류를 하는 사람도 있어. cause나 allow처럼. 이런 형태의 특성이 따로 있고 아까 주어 동사의 형태로 문장 아무 데서나 삽입 형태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도 특성이고, 그러니까 인식류 동사는 어떻게 해야 돼? 알고 있어야 돼. 얘네들 특성에 대해서는 반드시 잘 익혀 놓으시면 좋겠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who니까 뒤쪽에 문장 구조는 어때야 되니? 불완전해야 되겠지. 이런 형태 아니면 이런 형태여야 되잖아. 그지? 그 형태를 나타내고 있는 게 뭐냐? 이걸 묻고 있는 문제지. 그래서 네 명의 대통령은 뭐냐면 그가 생각하기에 모인 상징인, 미국의 상징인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정답이 뭐가 돼야 돼? 뭐가 돼야 되겠지. 요게 동사고 뭐가 없고 주어가 없고 그다음 symbol 요게 보어고 아메리카 이렇게 되는 거지. 뒤에가 불완전해야 되니까 만약에 they를 they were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 관계대명사 who인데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지? 완벽해져 버리지? 그럼 틀린 거잖아. 관계대명사 who의 특성은 다 아는 거란 말이야. 근데 뭐 때문에 잘 안 보였어? 저기 있는 인식류 동사인 he thought 이것 때문에 조금 잘 안 보였을 거고, 괄호를 쳐주면 확실히 관계대명사고 그 뒤에가 불완전해야 돼. 그러니까 당연히 they가 나올 수는 없다. 그래서 4명의 대통령을 골랐고 근데 그 4명의 대통령은 이런 그가 생각하기에 미국의 상징인 대통령 4명을 선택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오케이. 인식류 동사를 좀 기억해서 나중에 우리가 독해를 하든 어법 문제를 풀든 인식류가 고춧가루처럼 딱 끼어 있을 때 아, 이거 삽입이구나 딱 판단할 수 있게 얘네들의 특성과 종류를 알아야만 나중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이제 B를 가서 봅시다. How하고 what이 나와 있고 중요한 포인트는 이 like지, like. 선생님 강의에서 이거를 언급한 적이 아마 있었던 것 같고 우리 수업할 때도 했던 것 같기도 한데 보글럼이라는 사람이 drew a plan, 계획을 세웠다라고 볼 수 있고 근데 무슨 계획이냐면 우선 of라는 전치사 뒤에 지금 how나 what 의문사 나올 수가 있죠. 근데 이제 what하고 how의 차이는 뭐야? how는 뒤쪽에 문장 구조가 어때? 지금 완벽하다. 하, 좋다. 일단 what은 불완전하다. 그러면은 이걸 봤을 때 완전한 것 같아? 불완전한 것 같아? 불완전하지. 이 사람이 계획을 세웠어. 근데 그 계획은 how the monument would look like. 그 기념비가 어떻게 보일지라는 얘기란 말이야. 자, 근데 what like는 뭐야? 뭐 같은지라는 뜻이야. What like. 이거를 뭐로 바꿀 수 있어? How로 바꿀 수 있어. 만약에 여기에 like가 없으면 정답은 how야. 근데 like가 있으면 what이야. 분석해보면은 like는 뭐야? 이게 전치사잖아. 전치사는 뭐가 와야지 완벽해? 명사가 와야 되잖아. 근데 명사가 없지. 그러니까 지금 불완전한 거로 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냥 우리가 완벽하냐 불완전하냐라는 걸 가지고도 풀 수가 있고 이렇게 what like가 어떤지라는 의미로 해석이 돼. 직역하면 뭐 같은지라는 뜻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like가 없으면 how가 정답, like가 있으니까 정답은 what. 이렇게 보시면 될 듯. 이런 것도 우리가 내공을 잘 키워놓으면 정확하게 이런 개념도 숙지해놓고 또 표현들도 좀 암기해놓고 다음번에 이런 똑같은 비슷한 유형의 어법 문제가 딱 등장한다. 그냥 바로 풀 수 있겠지. 그 바로 푸는 거야. 그러니까 정확성을 잘 키워놓으세요. 또 잊혀질 수 있으니까 복습도 좀 자주 해주면서 공부해주면 좋을 듯 합니다. 자, 그럼 C로 넘어가 볼게요. C를 보시면 to be하고 being이 있어. 근데 정답은 그냥 무조건 바로 직관적으로 나와야 돼. 뭐는 정답이 안 돼? 얘는 안 되지. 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야? Watch잖아. Thousands of people, 여기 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여기 주어가 되지. Came to, 왔다. 왜? 보려고. 그것이 어떻게 되는 거? 여기 이제 지각동사고, 요게 목적어고, 그 다음에 이게 뭐가 돼야 돼? 목적격 보어가 돼야 되겠지. 지각동사 watch, see, feel, observe, 뭐 notice, 그 다음에 뭐 catch, catch 포착하다는 뜻이야. 요런 애들 다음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뭐 올 수 있지? Ing 올 수 있고 또 동사의 원형 올 수가 있고 그 다음 pp잖아. to부정사가 있어 없어? 없지. 그냥 무조건 제끼면 되는 거야. Ing하고 동사의 원형일 때는 뭐고? 둘의 관계가 능동이고 둘의 관계가 수동이면 pp로 나타내면 되겠죠? 우선 to be는 안 되고 being built는 가능하다. 그래서 이게 정답이죠. 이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사실은 built라고 얘기를 해도 상관없어. 그지? built라고 얘기를 해도 상관없는 건데 being built에서 진행되고 있는 느낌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우리가 몇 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 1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